다시 한번 말해보라.
왜? 내가 잘못 말했니?
내가 뭘 한다고 한 말이라 막해.
난 사실대로 말했어.
뭘?
아, 됐어, 나 됐어.
경호야.
야, 너 너무 자존심 세우지 말라.
경호야.
난 너한테 다 이길 수 있어.
너 말로 하면 안 되겠구나. 저, 달리기 해보자.
한 턴만 해보자. 아니, 두 바퀴.
세 바퀴.
세 바퀴면 세 바퀴. 준비! 땅!
일 더하기 일은 이마트, 이 더하기 뭐, 이 뭐야, 이마트, 삼 더하기 사는 삼마트, 사 더하기 사는 이마트. 아니, 아니, 엄마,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아, 알았어요. 나가, 나 지금 방송 중이에요. 아, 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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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저 어머니가 밥 먹고 오라네요. 벌, 벌써 지금 배불러 죽겠는데.
아이고, 아이고, 이게 혹시 음악, 음악 좋아?
아, 좋습니다.
아이고, 근데 <laughs> 잠깐만, 이게, 자, 잠시만요. 이게 할렐루야가 나오면 안 되는데. 잠시, 잠시만요. 잠.
이거 쉬운데 얼만큼 어렵냐? 참 어려워요. 표현이 낭만스럽고 야, 고장하게.
제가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? 똥나라에 사는 개가 어떻게 짖는지 아세요? 똥구멍! 멍! 멍!
오빠 이거 우유 먹어도 돼?
어, 먹어.
이거 근데 언제 산 거야, 우유?
그게 아마 작년 요맘때.
동훈이는 별로 재미없죠? 제가 진짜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. 똥나라에 사는 고양이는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? 똥꾼이에요!
혼자 내버려두지 않기로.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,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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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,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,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, 나 귀요미.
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.
야, 좆됐어! 이영성이야, 출발해! 이영성!
음.
작은 거 세 잔, 남의 잔에 손대기 없기. 이거 지는 사람은 한 달 동안 형님이라 부르기. 시작!
음, 내 거 잔에 손대면 안 된다니까.
아투 딱딱. 아니다, 이거는 마느님 귓구녕에다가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 제가 마느님, 제가 이거 노래를 작곡했습니다. 잘 들어주세요. 자, 귓구녕에다 불러드릴게요. 아키레모 아키레시 아뚜 딱딱 두뚜 딱 두딱딱 두뚜 딱. 잘 들으셨네요, 마느님. 이게 바로 제 작곡 능력입니다. 마느님 감사합니다. 도대체 뭐야?
아야. 야, 갖고 와! 야! 야! 내 장어! 장어! 장어!